위대한 약속, 위대한 리아킴 쌤의 노래인데 이거는 김종환 쌤 따님이죠. 그러면
손영애
좋은 집에서 말다툼보다
최고의 가치는 손영애 손영애 모두에게 인정받는 손영애
작은 집의 행복 느끼며 좋은 옷 입고 불편한 것보다 소박함에 살고 싶습니다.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때론 그대가 아플 때도 약속한 대로 그대 곁에 남아서 끝까지 같이 살고 싶습니다. 어, 이뻐라. 글자를 거꾸로 보여줘.
위급한 순간에 내 편이
위급한 순간에 내 있다는 건
내게 마음의
내게 위안이고
평범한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벼랑 끝에서 보면 알아요.
평범한 것이 소중한지 벼랑 끝에서 보면 알아요. 맞죠? 하나 모르면 하나도 모르면서 둘을 알고 알려고 하다가 큰 코 다쳐요. 사랑도 미움, 믿음도 떠나가죠. 믿음도 다 떠나가고 지도 떠나가고 세상 살면서 힘이야 들겠지만 사랑하며 살고 싶습니다. 어머어머, 맞죠? 사랑은 머니는 사랑은 곧 머니요. 기본 베이스죠. 아이고, 그래서 공부를 갖다가 말이요. 공부가 안 돼가지고 말이요. 이것도 노래 공부요. 그냥 흘려 듣지 말고 가사를 귀담아 새겨 들어요.
순간에 내 편이
위급한 순간에 말이요. 그때 내 편, 내게 마음의 위안, 위안이 아니라 정말 평범한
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벼랑 끝에서
얼마나 소중한지 보면 내 편이 없는 기라. 내 편이 하나도 모르면서 첫날 만나 둘을 알려고 하다 정성을 목숨을 걸어서 갖다 바치다. 또 떠나가자. 예수님 편 될 수 있어요. 부처님 편 될 수 있나? 세상 살면서 힘이 되겠지만 사랑하며 살고 싶습니다. 그래가지고 베드로도 도망가고, 아이, 예수님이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결국 돌아가신 우리 죄 때문에, 우리 죄 때문에, 우리 죄 때문에. 그래서 왼수 덩어리도 다 사랑하라 그러는 건데, 왼수 덩어리도 사랑하라, 사랑하라 그러고. 감사합니다. 그 할 수 있어요, 여러분. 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 샘, 샘이요. 나만 나면 다 샘인데 여러분 샘이거든요. 할 수 있을까요? 우리가 나 너를 위해 우리 샘인데, 우리 과연 우리 우리 안에서 우리가 우리 안에서 오글오글 우리가 바글바글 뽀글뽀글 살고 있는데 우리 안에서 말이에요. 과연 누가 우리 다 자기밖에 모르잖아. 이기심, 이기적으로 자신을 위해 열심히 살고 있는데 과연 우리를 위해서
아름다움은 어렵지도 않아요.
예수님처럼 부처님처럼 하나님처럼
지연성이 하나면 충분하니까. 깊이의 차이가 활기의 차이.
누가 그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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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키랴.
소닉 맥시멈.
우리 조선 자손 후손 자손만대 후손님들을 위해서 나.